대한민국은 아직 부유한 나라일까요? 아니면 이미 추락을 시작했지만 우리만 모르고 있는 걸까요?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는 하나의 공식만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죽어라 공부해서 대학에 가고 대기업에 취업하고 대출을 받아 아파트를 사면 성공한다는 공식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서울의 사과 가격은 세계 일 위가 되었고 외식 한 번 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금리는 천정부지로 솟아오르는데 당신의 월급만은 제자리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말합니다. 조금만 버티면 다시 좋아질 것이라고요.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그 반대입니다. 우리가 알던 번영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우리가 자랑스러워했던 한강의 기적은 사실 우리의 실력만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냉전 시대라는 특수한 배경 속에서 미국이 설계하고 보장해준 무상 구독 서비스와 같았습니다. 미국이 해군을 동원해 전 세계 바다를 지켜주며 안전한 통상로를 열어주었고 우리는 그 길 위에서 물건을 만들어 팔기만 하면 됐습니다. 우리는 이 구조를 세계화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제 미국은 그 구독권을 취소하려 합니다. 그들은 더 이상 다른 나라의 번영을 위해 자국의 돈과 피를 흘릴 생각이 없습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수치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한국의 경제를 지탱해준 가장 큰 현금 인출기는 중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우리는 삼십일 년 만에 처음으로 대중 무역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제 지표의 하락이 아닙니다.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을 먹여 살렸던 엔진 하나가 완전히 타버렸다는 신호입니다. 미국은 문을 닫고 있고 중국은 추격자가 아닌 경쟁자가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낀 한국은 지금 사방이 막힌 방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 지표에 일희일비하고 있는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네 개의 거대 권력이 결탁하여 세계를 완전히 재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가진 돈의 가치를 바꾸고 소유의 개념을 파괴하며 새로운 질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이 설계한 이 신세계 질서 속에서 당신의 아파트와 당신의 일자리는 안전할까요? 아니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그들의 거대한 계획 속 소모품으로 전락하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잔혹하고도 정교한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당신은 다가올 십 년의 대변혁 속에서 길을 잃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 서울의 사과 가격이 전 세계 도시 중 가장 비싼 걸까요? 단순히 날씨 탓일까요? 아니면 유통구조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세계 경제의 질서 자체가 발밑에서부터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난 수십 년간 브레튼우즈 체제라는 거대한 약속 속에서 살았습니다. 규칙은 간단했습니다. 미국이 전 세계의 집주인이 되어 바다의 안전을 보장하고 달러라는 화폐를 제공하면 우리는 그 안에서 자유롭게 장사를 하며 부를 쌓는 것이었죠.
이 체제 덕분에 자원 하나 없는 한국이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약속의 기초가 되는 신뢰의 거대한 균열이 생겼습니다. 현재 전 세계가 짊어진 부채는 무려 삼백십오조 달러에 달합니다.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수치입니다. 집주인인 미국은 이제 더 이상 빚을 내어 이 잔치를 유지할 능력이 없습니다. 돈을 무한정 찍어내어 성장을 만들던 시대가 마침내 임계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한국인들이 반드시 직시해야 할 현실이 있습니다. 왜 한국은 외환보유고가 세계적인 수준인데도 환율은 요동치고 원화 가치는 바닥을 기고 있을까요? 그건 세계 경제의 규칙이 자유무역에서 자산 생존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물건을 잘 만드는 나라가 대접받았지만 이제는 자원을 가진 나라, 그리고 그 자원을 통제하는 세력이 지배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원화는 이제 안전자산이 아닙니다. 세계 무대에서 우리는 더 이상 우대를 받는 세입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있던 수출 강국의 지위는 보호무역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무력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각국 정부는 국민들의 주머니를 채워주는 것보다 국가 시스템 자체가 파산하는 것을 막는 데 급급해졌습니다. 정부가 더 이상 현금으로 빚을 갚을 능력이 없어질 때 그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평소 뉴스에서 보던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보이지 않는 손들이 움직이며 당신이 가진 현금과 아파트, 그리고 주식의 가치를 통째로 재편하기 위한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정부의 무능을 틈타 국가를 넘어선 거대 자본이 우리 삶의 모든 자산을 재구조하려 합니다. 그 정점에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있습니다. 그들은 과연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그들은 종이 화폐가 아닌 디지털 토큰에 집착하는 걸까요? 이제 그들이 설계한 무서운 미래, 자산의 디지털화라는 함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강남의 아파트 한 채, 혹은 삼성전자 주식 몇 주를 소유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정말로 소유하고 있다고 확신하시나요? 아마 조만간 그 소유의 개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게 될 것입니다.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첫 번째 권력, 금융산업 복합체, 에프아이씨, 가 설계한 새로운 질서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제 당신의 손에 쥐어진 현금이나 종이로 된 계약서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세상의 모든 실물 자산을 디지털 코드로 바꾸는 것, 바로 토큰화입니다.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는 이미 선언했습니다. 시장의 다음 세대는 자산의 토큰화가 될 것이라고 말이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단순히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사는 아파트의 벽돌 한 장, 삼성전자의 공정장비 하나하나를 아주 작은 단위의 디지털 데이터로 쪼개어 서버에 등록하겠다는 뜻입니다. 왜 이런 일을 벌이는 걸까요? 표면적인 이유는 효율성과 유동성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훨씬 더 서늘한 목적이 숨어 있습니다. 모든 자산이 디지털 토큰이 된다는 것은 누군가 그 토큰을 관리하는 중앙 집중식 장부를 통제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즉, 그들이 원한다면 버튼 하나로 당신의 자산을 동결하거나 거래를 차단하고 가치를 조정할 수 있는 절대적인 통제권을 갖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이야기가 먼 나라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십시오. 왜 한국은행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빠르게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을 서두르고 있을까요? 왜 정부는 토큰 증권, 에스티오, 법제화에 그토록 공을 들이고 있을까요? 단순한 기술의 발전이 아닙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교체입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삼성전자만 해도 그렇습니다. 블랙록은 이미 삼성전자의 주요 주주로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삼성의 지분을 토큰화하여 전 세계 자본시장에 직접 연결하고 통제하기 시작할 때 개인 투자자인 여러분의 영향력은 사실상 제로에 수렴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돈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수단이 아닙니다. 프로그래밍 가능한 데이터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정부의 방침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거나 시스템이 정한 기준에 미달할 경우 당신의 디지털 지갑에 있는 자산은 순식간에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꿈꾸는 금융의 지배입니다. 당신이 가진 강남 아파트의 소유권이 등기부등본이 아닌 블랙록과 중앙은행이 관리하는 서버 속의 코드 조각으로 변하는 순간 당신은 진정한 소유자가 아닌 시스템의 대여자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금융 권력의 지배력도 결국 이것이 없으면 무너지고 맙니다. 디지털 세상의 모든 숫자를 움직이게 하는 근원적인 힘, 그리고 지금 한국 경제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 금융이라는 화려한 숫자 게임 뒤에 숨겨진 피할 수 없는 물리적 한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너지와 자원, 그리고 대한민국이 마주한 거대한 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근육질의 거인이지만 피가 없는 존재와 같습니다. 우리는 세계 최고의 반도체를 만들고 세계 시장을 누비는 자동차를 찍어내는 거대한 근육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 근육을 움직이게 할 피, 즉 에너지와 자원은 단 한 방울도 우리 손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줄인 석유와 핵심 광물은 완전히 타인의 손에 쥐어져 있습니다.
과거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돈만 주면 언제든 에너지를 사올 수 있는 달러의 시대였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두 번째 권력 그룹인 주권 국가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을 필두로 한 자원 부국들이 더 이상 종이 조각에 불과한 달러를 받고 자신들의 소중한 자원을 넘겨주려 하지 않습니다. 이른바 자원 민족주의의 부활입니다. 그들은 이제 돈이 아니라 정치적 복종을 요구합니다. 우리의 자원을 쓰고 싶다면 우리의 규칙을 따르라는 것이죠. 대한민국의 자부심인 전기차와 배터리 산업을 보십시오. 현대자동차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지만 그 내면은 위태롭기 짝이 없습니다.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인 리튬과 흑연의 공급망을 중국이 팔십 퍼센트 이상 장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차가 아무리 훌륭한 차를 설계해도 중국이 자원 수출의 수도꼭지를 잠그는 순간 현대차의 공장은 멈춰선 고철 덩어리가 됩니다. 반대로 미국은 자국 내에서 생산하지 않은 배터리를 쓴다며 보조금 혜택에서 우리를 제외하고 있습니다. 기술력은 세계 일 위인데 양대 강대국의 자원과 보조금 정치 사이에서 숨도 쉬지 못하는 샌드위치 신세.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제조업이 처한 적나라한 현실입니다. 비단 자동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집으로 들어오는 전기요금, 매일 타는 버스의 연료비가 왜 계속 오를까요? 단순히 전쟁 때문이 아닙니다. 자원을 가진 국가들이 이제 자원을 무기로 사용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공급망을 흔들 때마다 한국의 물가는 요동치고 여러분의 실질 소득은 증발합니다. 자원이 없는 나라의 서러움은 이제 불편함을 넘어 생존의 위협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효율성이라는 이름 아래 모든 것을 해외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효율성이 이제 우리 목을 죄는 밧줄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정부는 공급망 다변화를 외치고 있지만 이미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원을 가진 국가들은 이미 자기들만의 성벽을 쌓고 새로운 진영을 구축했습니다. 에너지가 없는 디지털 문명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그 화려한 자산의 토큰화도 결국 공장을 돌릴 전기가 없고 물건을 실어 나를 기름이 없다면 서버 속의 무의미한 숫자 조각일 뿐입니다. 하지만 자원 부족보다 더 무서운 변화가 우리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에너지를 아끼고 자원을 확보한다 해도 우리가 하는 일 자체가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육체노동이 아니라 한국인들이 그토록 자부하던 화이트 칼라의 지적 노동까지 통째로 대체할 수 있는 지능, 잠도 자지 않고 지치지도 않으며 모든 데이터를 통제하는 세 번째 권력 그룹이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일자리를 뿌리째 흔들고 있는 인공지능과 그 배후의 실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 여러분의 일자리를 뺏을까봐 걱정되시나요? 죄송하지만 현실은 그보다 훨씬 더 가혹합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히 당신의 업무를 대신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행동, 소비, 그리고 생각까지 데이터화하여 관리하는 새로운 통제 시스템의 심장입니다. 세 번째 권력 그룹인 거대 아이티 기업들은 이미 인프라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는 당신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관리 대상으로 분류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의 신용 점수, 검색 기록, 심지어 에스엔에스에 올린 짧은 글 하나까지 데이터로 분석되어 새로운 질서 속에서의 당신이 등급을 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점은 이 기술이 네 번째 권력인 방위 산업체와 결합할 때 나타납니다. 이제 전쟁은 더 이상 탱크와 병사의 숫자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누가 더 정교한 알고리즘을 가졌는지, 누가 적의 공급망을 먼저 마비시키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기묘한 역설을 마주하게 됩니다. 전 세계가 경제 위기에 허덕이고 있지만 유독 대한민국에서 사상 최고의 호황을 누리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K방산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리넥스원 같은 기업들의 주가는 연일 고점을 경신하고 폴란드부터 중동까지 국산 무기가 불티나게 팔려나갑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단순히 무기를 잘 만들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전 세계가 지금 거대한 충돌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과 서방 국가들은 자신들을 대신해 저렴하고 빠르게 무기를 공급해줄 거대한 병기창이 필요해졌고 그 역할을 바로 한국이 맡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평화를 외치지만 역설적으로 우리의 경제 지표는 전 세계의 비극과 갈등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지휘하는 드론과 한국산 자주포가 결합하는 이 기괴한 풍경은 우리가 알던 평화로운 시대가 이미 끝났음을 시각적으로 증명합니다. 정보기술 그룹은 우리를 감시하는 눈이 되고 국방그룹은 그 감시를 실행하는 주먹이 됩니다. 이 결합 속에서 개인의 자유와 권리는 효율성이라는 이름 아래 뒷전으로 밀려납니다. 반도체 공장은 이제 단순한 산업시설이 아니라 국가의 안보 자산이 되었고 여러분의 데이터는 새로운 전쟁의 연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첨단 기술의 혜택을 누리고 있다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거대한 군사기술 복합체라는 톱니바퀴 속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온 꼴입니다. 금융, 국가, 기술, 그리고 군사. 이제 모든 군더더기를 떼어내고 본질만 남았습니다. 네 가지 거대 권력이 결탁하여 만든 이 새로운 판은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당신이 이 사실을 믿든 믿지 않든 시스템은 이미 당신의 자산과 일자리를 향해 칼날을 겨누고 있습니다. 모든 군더더기를 떼어낸 진실 앞에 이제 질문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이 거대한 압착기 같은 신세계 질서 속에서 평범한 한국인이 마지막까지 살아남기 위해 쥐어야 할 실질적인 무기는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는 소모품이 아닌 주권자로 남을 수 있을까요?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당신의 생존을 결정지을 구체적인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신세계 질서는 누군가의 가설이나 음모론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실행되고 있는 자산 재분배의 설계도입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천구백오십 년 육 점 이오 전쟁 이후 가장 위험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때는 총칼에 의한 물리적 파괴였다면 지금은 시스템에 의한 구조적 소멸입니다. 우리가 믿어왔던 상식들은 유통기한이 끝났습니다. 국가가 당신의 노후를 책임지고 열심히 일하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은 이제 위험한 도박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냉혹한 진실 앞에 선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거대한 압착기 속에서 소모품으로 사라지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규칙을 이해하고 살아남으시겠습니까? 살아남기 위한 첫 번째 원칙입니다. 원화 자산의 함정에서 벗어나 실질적인 글로벌 자산에 올라타십시오. 통장에 찍힌 원화 숫자가 당신의 부를 대변한다는 착각을 버려야 합니다. 사 대 권력이 설계한 토큰화 세상에서 살아남으려면 전 세계 어디서나 통용될 수 있는 유동성 자산, 그리고 시스템이 결코 대체할 수 없는 핵심 기술주나 실물 자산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해야 합니다. 원화는 이제 한국이라는 좁은 울타리 안에서만 유효한 지역 화폐일 뿐임을 직시하십시오. 두 번째, 연예인 가십이 아닌 지정학적 사고로 무장하십시오. 퇴근길 유튜브에서 예능을 보는 대신 반도체 칩이 어디로 흐르는지, 에너지 공급망이 어떻게 재편되는지를 공부해야 합니다. 이제 지정학은 전문가의 영역이 아니라 여러분의 집값과 월급을 결정짓는 가장 실질적인 정보입니다. 반도체 전쟁의 승패가 당신이 다니는 회사의 운명을 결정하고 중동의 갈등이 당신의 식탁 물가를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이 흐름을 잇지 못하는 사람은 언제나 파도에 휩쓸리는 희생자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스스로를 테크노크라트로 업그레이드하십시오. 앞서 말씀드렸듯 에이아이는 도구가 아니라 새로운 사회적 계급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에이아이를 부리고 명령할 수 없다면 당신은 에이아이를 소유한 자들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현대판 소작농이 될 것입니다. 단순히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을 넘어 기술이 자본과 권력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지능이 자동화되는 시대에 대체 불가능한 인간으로 남는 유일한 방법은 기술이라는 무기를 직접 쥐는 것뿐입니다. 대한민국의 번영이라는 긴 꿈은 이제 깨어날 시간입니다. 어제의 세계는 어젯밤에 이미 무너졌습니다. 단지 우리에게 아직 공식적인 통보가 오지 않았을 뿐입니다. 시스템은 이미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두려워하기만 할 것인지 아니면 이 거대한 파도 위에 올라탈 것인지는 이제 전적으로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환상에서 깨어나십시오. 새로운 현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